선물 갖고 왔어요.
어, 이거 뭐고?
이거 다 써보라고.
이거 어떤 분이
아, 왔더라.
응.
엄마야. <laughs> 진짜 웃기네.
어머니 나중에 같이 봐요.
음,
어머니 그거 없죠?
음, 나 이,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응. 이거 어머니 클리퍼 손톱 깎기 한번 보세요.
음,
엄청 잘 들더라. 특이하게 생겼더라.
어, 이게 엄청 늘어네.
응.
예.
응.
또, 어, 손님 많았는가 봐.
저요?
응,
아니, 오전에 그냥 인터넷에서 놀았는데.
어, 맞나. 지금 삼 일 동안 전화 안 오니까.
네. 안 그래도 오늘 바쁘실 것 같아.
전화번호 가르쳐 줄 거니까.
음.
이제 지가, 우리 집이 만약에 손님이 그거 되고 하면, 지가 꼭 해야 될 것 같으면 너희 집에 가면. 그게 기나?
좀 길어요.
아, 그러면 자르지 말고 붙여가지고, 위에 탑철 발라 빼가지고, 굳혀가지고, 화일로가 밀어 빼면 되잖아.
음, 파일로 할까? 맞지.
그럼 술지. 응, 응. 그래가 화일로 밀어 빼자.
음, 색깔 예쁘다, 그죠?
그럼 아깝긴 아깝겠다. 맞지?
근데 잘 가로로 해볼까요?
옆으로 해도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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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그렇지, 그렇지.
나도 그 생각했다.
응. 그래라. 응.
음,
지그재그로, 약간 요쪽으로 한번, 요쪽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그거 뭐고, 우리 그거 생각 안 나나? 서울에 그때 그 호텔에 가가 자고, 아버지하고 새벽에 걷다가 발이 아파갖고 청계천에서 그거 손톱깎이 하나 사가지고 <laughs> 발톱 깎아 청계천에 앉아가지고 개울가에서 어 개울가에 앉아가지고 개울가에 앉아가지고 발톱 깎는다고 아버지하고 둘이 앉아가 퍼지에 앉아갖고 어, 그, 아휴, 세상에 동양의 씨까지 와가지고 발톱 깎고 앉아있다면서.
음, 음. 아, 어머니 새벽에 가셨었어요. 나는 기억 안 나지. 발톱 깎고 앉아있다가. 아,
음, 많이 웃었다.
아, 까만 게 깔끔하다, 그죠?
응, 응. 근데 필름지가 색깔이 참 예쁘네. 그죠?
저, 음, 색깔.
응. 근데 필름지가 이렇게 잘라져가 나오니까 좋네.
너무 편하던데요?
나는 매일 잘랐었거든. <laughs>
아니, 저 자르, 자른 거 안 써봤는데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세로로 하려면 좀 잘라야 돼요.
그러니까. 응. 그렇겠지.
음.
그 조금 자르는 거는 괜찮은데 종이 그단하게 돼가 있는 거.
맞아. 일일이 다 잘라야 된다, 이거 맞죠?
응. 그거 한 개 살까 싶다.
뭐야?
자석 그거 칼라 있잖아. 연한 거.
자석 칼라요?
응. 진한 거 말고.
어, 저 샀어요.
샀나?
아, 아니다. 그 아니다. 그거는 나 그거다. 반사 글리터다. 어, 그거 그쵸, 어머니. 그런 거 예쁘죠.
반사 글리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너거 사과 집에 없지? 그럼 우리 내게 너거 내게.
감사합니다. 가자.
왜냐면 너가 한 개가 니 팬이 그 정도 약간 하는 거.